기도선. 우리 도현이 예배 시간이에요. 좀 더우면은 점퍼 벗으세요. 자, 기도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일학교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무엇이에요? 보좌의 능력, 능력, 파워. 오늘 우리 보좌의 능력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눈이 열려야 돼요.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2025년 새해가 밝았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새해를 맞이하여서 진급을 하고 졸업을 하고 새 학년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 이제 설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새로운 각오와 마음으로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근데 눈이 열려야 돼. 지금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고 응답받고 해야 하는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봐야 돼요. 지금 보니까 21세기 문명의 시대에 뭐가 지금 막 지금 굉장히 유행하고 있어요? 점술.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 점 본 적 있어요? 무속인 만나본 적 있어요? 굿해본 적 있어요? 이런 것들이 주변에서 그러면 점집 가봤어요 하는 거 본 적, 그러면 신년이 돼가지고 뭘 봤어요 또? 신년 뭐를 봐요? 어른들은 운세를 보기도 해요. 신년에 딱 보면 신문에 신년 운세 12가지 동물별로 나오는 운세, 그러면 친구들도 어떻게 해요? 관심을 가지고 막 봐. 어? 나 양띠인데 뭔데? 닭띠인데 뭔데? 뭐 이러면서 본단 말이야. 이렇게 다 어디에 관심이 세상 풍속에 이거에 다 어떻게 해요? 쓸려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친구들 무속인 만나봤어요? 예, 사모님은 만나봤어요. 사모님은 무속인이 예전에 교회 옆에 무속인이 있었고 또 전도하려고 무속인 촌을 한참 방문하면서 간 적이 많아요. 근데 이 무속인들은 그냥 무속인이 된 게 아니에요. 되고 싶어서 됐을까요? 아니에요. 시달리다가. 뭐에 시달렸을까요? 사단 마귀한테 시달리다가, 귀신에게 시달리다가 시달리는 거야. 신을 받고 싶어서 받은 사람이 없어. 근래에 보니까 연예인들도 무속인이 된 사람들이 엄청 많더만. 배우들 중에서도 무속인 뭐 하다가 안 돼가지고 보니까 신 받아야 한다 해가지고 무속인 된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시달리다가 무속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예전에 현장 전도 막 갈 때, 무속인촌 갈 때 목사님하고, 그때 목사님이 전도사님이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랑 같이 막 팀을 이뤄서 가는데 기도하고 가. 이쪽 지역에 무속인촌이 쭉 있으니까 이제 교회에서 기도를 해. 하나님, 저희 현장의 역사하는 흑암의 세력을 꺾어주시고 예비된 영혼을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갔어. 가면은 보통 이렇게 기도하고 가잖아. 그러면 거의 무속인들이 그날은 외출을 많이 해. <laughs> 많이 나가 있어. 왜냐하면 우리가 올 줄 알고 미리 자기 신이 알려줘. 너희들 교회에 예수 믿는 사람 믿잖아. 아니 만나잖아. 그러면 몸 아플 거야. 빨리 피해라. 그러고는 그러니까 주로 가면은 거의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집대 이렇게 쭉 모여 있었거든. 그러면 가면 거의 비어 있어. 근데 그날은 딱 가는데 거의 비어갖고 이제 더 나오는데 어떤 집은 딱 들어가니까 마침 있었던 거야. 못 나가고 있었던 거야. 이 재수가 없지. 그러니까 딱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지 마시오! 소금을 쫙 찌그리더라고. 재수 없다고. 우리 보고 재수 없다고. 그래서 소금을 맞고 아이 하고 이제 나왔는데 나오다가 길목에서 한 분을 만났어. 갑자기 나오더니 어디서 왔어요? 우리 보고. 우리가 말한 게 아니야. 그분이 말한 거야. 어디서 왔어요? 아, 네, 저희는 교회에서 지금 전도하러 왔다고 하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거야. 대뜸 그 당시 나이로 봤을 때 사모님이 새댁이야. 한 50대 중반 정도 된 분이었어. 갑자기 그런 거야. 왜 그런가 했더니 자기는 보인 거야. 어렸을 때부터 귀신이 보이고 시달리고 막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길가에서 이 무속인 촉 길가에서 이분이 만나가지고 길가에서 전도사님이 복음을 전하고 사모님은 옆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정말 사모님은 그 사모님이랑 목사님은 손 가만히 있었거든. 기도만 하고 있었거든. 목사님은 말씀만 했거든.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한 줄 알아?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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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찔른다 눈 찔른다 눈 찔른다. 어메 가슴 찔른다 가슴 찔른다. 손가락 찔린다 손가락 찔린다. 어머 여기 찔린다 여기 찔린다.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말씀이 말씀이 찔리니까, 말씀이 칼 같으니까, 말씀이 들리니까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이 사실은 거기서 영접하고 교회화 돼가지고 한 몇 개월 동안은 계속 양육됐는데 본인의 영적인 체질 때문에 사실은 어디로 정착하지 못하고 타 지역으로 가게 되었어. 그래서 끊어졌는데 하나님이 여러 현장을 보게 하셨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뭐 하고 있다? 시달리고 있다. 표시 나게 표시 안 나게 시달리고 있다. 사모님도 예전에 뭐를 겪어봤어요? 불면증. 청년 시기에 미래에 대해서 너무 불안한 거야. 성공하고 싶고 뭔가가 되어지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낮에는 공부하는데 저녁에 되면은 눈이 그렇게 밝아지고 머리가 그렇게 복잡해지고 생각에 생각에 생각이 계속 끊이지 않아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 정말 그거를 한 2, 3년 그랬던 것 같아. 그런데 이게 무슨 상태야? 어떤 상태야? 사모님은 영적 문제 겪어봤거든. 이게 무슨 상태야? 하나님 떠난 상태. 아니, 사모님은 이렇게 겪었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징후들이 다르다고. 근데 사모님은 이렇게 겪었다고. 미래에 대해서 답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었다고. 그런데 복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영접은 됐었지 예전에. 그런데 말씀을 듣고 은혜 받으면서 어느 날, 정말 어느 날 불면증 낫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한 적은 없는데 어느 날 마음이 평안해지니까 이것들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누우면 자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었어요. 사모님은 그렇게 됐는데 사모님이 왜 이 얘기를 해요? 지금도 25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뭐에 빠져있다? 점술과 무속에 빠져있다. 그리고 구슬하고 실제로 구슬하고 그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우리 주변에 가만히 봐봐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많다. 있다 없다? 많다. 아주 많다. 그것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눈을 열어서 우리가 2025년에 보좌의 능력으로 영적 도단성의 운동의 주역이 되어져야 돼요. 누구처럼? 엘리사처럼. 우리 모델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모델 누구 잡으라고? 엘리사. 정윤서님 누구 잡으라고요? 엘리사. 네, 엘리사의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세상은 지금 뭘로 꽉 차 있어? 사단의 망대로 꽉 차 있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딱 깨어서 이 사단의 망대를 깨트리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단어가 뭐예요? Heavenly. Heavenly. Heavenly 뭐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신성한 하나님의 은혜, 하늘에서 내려온 것들이 무엇일까? 신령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어야 돼요. Heavenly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한 분으로 이루어진 삼위일체 하나님. 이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계세요? 내 마음속에. 하늘에 계셨던 분이, 그분이 지금 어디? 내 안에. 주의 성령으로 함께 계심을 믿고 heavenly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뭐예요? 보좌의 축복. 그래서 thronely. 보좌의 축복. 하늘 보좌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이 삼집중 하기로 전에 했었잖아. 삼집중 하기로 했잖아. 삼집중이 뭐였어요? 아침, 점심, 저녁. 근데 되어요, 안 되어요? 응, 안 돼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몸이 못 따라갈 때도 있고, 근데 해야 할 것 같기는 하고, 그래서 각오를 하고, 그런데 안 될 때가 많고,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제 뜻대로 제 마음대로 안 되어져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길 원합니다. 삼집중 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으로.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내게 있는 신분 권세를 딱 어떻게 해요? 확신하는 거예요. 자, 내게 있는 신분 권세, 성령이 내 안에 계세요. 성령이 내 안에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다고? 내 안에 성령의 내주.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계세요. 그리고 성령께서 항상 어떻게 하신다? 인도해 주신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누가 인도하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성령 인도. 이게 지식적으로 마음에 같이 와야 돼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이게 머리에서 마음까지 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 어떻게 하신다? 응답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 응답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자고? 삼집중. 이제 새해가 되었잖아요. 다시 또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도전 삼집중. 아멘. 천사가 가는 곳마다 어떻게 해요? 동원이 되어져요. 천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모님은 천사, 사모님 천사 동원된 거 많이 체험했어요. 진짜로. 지금 다 말을 못하지만 동원 많이 됐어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천사가 동원이 되어져요. 진짜로. 그리고 어떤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천사가 동원이 되어져요. 내가 자녀이기 때문에 동원되는 천사도 있고 정말 영적 싸움할 때 천사가 또 동원되어지고 그때 장소와 그 시간표에 따라 다르지만 천사는 하나님 자녀에게 동원되어. 하늘 시민권. 우리는 신분이 사단의 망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망대, 하늘 시민권을 가진 보좌의 축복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종려에는 우리가 뭐의 축복을 누려요? 세계 복음화. 이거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붙잡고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붙잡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걸 마음에 품고 있는 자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쓰론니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eternally, 영원의 축복. 영원한 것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영원한 거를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기억해야 할 거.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의 이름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그리스도가 세 가지 일을 하셨어요. 무슨 일을 하셨어요? 참 왕으로 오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셨단 말이에요. 사단의 망대, 흑암 세력 꺾으시려고 오셨단 말이에요. 마귀를 멸하셨어요. 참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그분이 뭐하러 오셨어요? 참 제사장. 우리의 죄 문제, 하나님 떠난 죄 문제, 이 땅에서 짓는 죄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만약에 우리가 죄 문제를 평생 용서 못 받고 산다고 하면 삶이 어떻게? 지옥 같을 거야. 내가 실수했어. 근데 엄마가 평생 나를 용서하잖아. 그래서 맨날 볼 때마다 항상 화가 나 있어. 엄마가 용서하지 않고. 그러면 그 삶이 즐겁겠어요? 안 즐겁겠어요? 불행하지. 슬프지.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요? 고백하고 자백하고 용서도 구하고 그리고 용서도 받고 이래야 살지. 평생 용서 못 받으면 너무 괴로울 것 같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예요? 하나님을 못 만나서 용서를 받았어, 못 받았어? 못 받고 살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 삶이 어떻겠어? 지옥 같지. 그지? 근데 우리는 죄를 용서받는 길이 열렸어, 안 열렸어? 열렸어? 안 열렸어? 열렸어. 그러니까 행복하잖아요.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니까. 용서를 못 받으면 생각해봐. 평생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고 생각해봐. 지옥이라니까. 참 제사장으로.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그리스도 붙잡고 그분이 내 삶의 주인임을 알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 친구들이 바꿀 거 찾아보세요. 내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무엇을 바꿔야지? 복음 체질. 사단에 속는 체질이 아니고 무슨 체질? 복음 체질, 성공하는 체질, 응답의 체질 되는 거예요. 축복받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해 진짜 멋있게 한번 가봅시다. 이제 초등학생도 진급을 했어. 중학생도 이제 중학생으로 입학을 해. 이제 좀 있으면 내년에 또 고등학교가 될 거야. 또 이제 그 이후에 대학 청년의 응답을 받을 거야. 그때그때마다 복음 체질이 되면 쉽게 응답받는 체질이 된다 이 말이에요. 체질이 되면 응답받는 게 쉬워. 체질이 안 되면 응답받는 게 조금 어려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 복음 체질 바꿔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뭘요? 찾아야 돼. 뭘 찾아야 할까? 여러 가지를 찾아야지만 우리 친구들이 뭘 찾아야 돼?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찾아야 돼. 나의 꿈도 찾아야 돼. 그런데 중요한 건 뭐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시지? 이걸 찾아야 돼. 이걸 찾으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뭘 세워야 돼요? 세울 거. 이제 세워가야지. 집도 세워가고 자기 일도 세워가고 세워가야지. 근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이제 방향 맞춰서 가정도 세우고 여러분 자신도 세우고, 여러분은 학업이 어렵다고 많이 고백을 해요. 학업이 사모님도 생각해 보니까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 근데 지나 보니까 좋았었던 때도 있었어. 진짜로. 근데 그게 하나님, 그게 은혜긴 은혜인 것 같아. 사모님이 공부를 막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막 잘하진 않았어. 그런데 공부가 재밌었던 때가 있어.
초등학교 6학년 때 담임선생님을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어느 순간 사모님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또 전체적인 분위기 속에서 친구들을 참 많이 살폈던 것 같아. 그때 좀 많이 뭐라 그럴까? 개인적인 각성도 많이 일어나고 중학교 1, 2학년 때는 공부를 하는데 그게 계속 간 건 아니야. 진짜 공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쉬는 시간에 놀러 나가기가 싫을 정도로 지금 그 느낌이 있어. 딱 공부를 하는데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몰라. 공부가 너무 재밌더라고. 문제 푸는데 너무 재밌어서 애들이 쉬는 시간에 나가노는데 쉬는 시간에 나가기가 싫더라고. 왜냐면 지금 공부 푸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런 때가 있었어. 계속 그런 건 아니야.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여러분이. 맛을 봐야 돼, 맛을. 시간표가 올 거란 말이야, 여러분이. 그런 시간표가 올 거야. 하나님 저에게 학업을 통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니야. 그런데 나에게 주어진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것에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도전하고 나아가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학업에서도 세워야 돼요. 계획을 세워야 돼. 중학교 입학하는 친구 학업에 대한 계획 세워야 돼. 우리 친구들 계획 세울 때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학년에서 중학교 3학년, 고1에서 고3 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학교 1학년은 계획을 세울 때 초등학교 1학년 계획을 세워야겠어? 중학교 1학년 계획을 세워야겠어? 그렇지. 중학교 1학년 계획, 2학년 계획, 3학년 계획을 세우는 거야. 뭐를 돌아보고? 작년을 돌아보고 예전의 걸 돌아보면서 올해 계획, 내년의 계획을 세우는 거야. 근데 자꾸 지나간 거 갖고 비교하면 안 돼. 잘 들어. 잘 들어. <laughs> 잘 들어. 생각해야 돼. 계획을 세울 때는 나의 시간표에 맞게끔. 우리가 몸도 잘하잖아. 그러면 영적으로도 잘하잖아. 지적으로도 잘하잖아. 사회적으로도 잘하잖아. 같이 잘하잖아. 그걸 맞게 짜야지. 자꾸 친구들 지금 착각해. 예전 거 갖고 비교해. 아니야. 앞에 거 보고 얘기하는 거야. 아멘. 윤서님 아멘. <laughs> 이거 보고 자는 거야. 이거 보고. 이거를 주변에 있는 선생님, 부모님 이거하고 잘 만남의 축복, 목사님 이렇게 해갖고 같이 짜는 거예요. 알았죠? 우리 도현이 알았죠? 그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바꾸고 찾고 세워나가는 증인들이 되시고 실천사항으로 이거는 사모님이 당부하는 거예요. 같이 하자. 필독서. 우리 친구들이 갈수록 유튜브 이런 것에 많이 심취해가지고 책을 문자로 활자로 읽는 게 굉장히 줄어들고 있어. 그런데 아직도 마찬가지야. AI 시대도 마찬가지야.
세계를 움직이고 앞으로 중요한 일을 할 사람들은 뭐가 있어? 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 이 지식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어. AI도 이길 수 있는 게 이 속에서 남는 거야. 책을 읽음으로 단순하게 지식만 발달하는 게 아니야. 지식을 겸비하면서 지혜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그때 성령으로 역사하셔. 그래서 친구들 책 읽는 거 이거는 실천 사항이야. 내가 계획을 세울 때, 신년 계획을 세울 때 이거 다 이인전, 역사 중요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관심 있는 분야의 책들 다양하게 교양 이런 부분들 도전. 지금 당장 안 될 수 있어. 도전. 도전이에요. 도전. 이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야. 그래서 필독서잖아. 필. 반드시 필. 읽을 또 반드시 읽어야 하는 책. 하기 싫어요 아니고 반드시 꼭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하루에, 짧은 책은 하루에 한 권도 가능하고 중학교 뭐 도서, 교양 도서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반드시 읽어야 할 거는 하루에 한 권 읽긴 힘들어요. 일주일에 한 권, 두 권 이런 기준으로 해도 되니까 여러분 필독서 딱 선정해서 새해가 되었어요. 새해에 맞는 계획 세우시고 응답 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삼시대를 바라보며 삼집중의 축복을 누리고 찾고 바꾸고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선생님이.